귀멸의 칼날에서 아카자 참수 장면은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탄지로가 아카자를 이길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은 무엇일까? 아카자 파괴자 나침을 공략하는 과정은 인연이 일으키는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태껏 탄지로가 강한 혈귀들에 맞서 고난을 이겨왔던 과정들은 다 하나같이 동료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죠. 아카자를 이기는 방식도 이와 같습니다. 먼저 탄지로가 나침 공략을 알아내는 사이 기유가 막아내는 모습은 탄지로를 지키기 위해 막아선 쿄주로의 모습, 탄지로가 목을 벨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규타로를 막아내던 텐겐의 모습, 한텐구의 목을 벨 수 있도록 조하쿠텐을 막아내는 미츠리의 모습처럼 주들의 도움이 있었다. 다음으로 인연들과의 기억, 한텐구를 처단할 때 결정적인 조언으로 작용한 과거 제니츠가 이야기해 주었던 번개의 호흡 요령처럼 이번엔 이노스케와의 감각에 관한 과거 이야기가 나침을 공략할 힌트를 얻게 해주었고, 내비치는 세계에 들어갈 방법을 깨닫게 되는 아버지와의 회상은 비록 같은 공간에 없고 또 죽은 사람일지라도 그 인연들과의 기억, 그리고 그 기억을 이어가는 사람이 있는 한 의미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무한성이라는 공간은 무잔이 만들어낸 완전함에 대한 상징이지만 그걸 차츰 부숴나가는 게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무한성편의 의미입니다. 아무튼 나침을 공략한 결과를 정리하면 나침은 아카자가 수백 년 세월 동안 혈귀로 잃어온 강함의 상징입니다. 그런 아카자의 나침이 인연의 힘에 공략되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수백 년 동안 싸움을 반복해온 수라이고 그런 경험으로 이런 상황에 대처할 힘이 있었죠. 그러나 그런 힘마저 탄지로가 쿄주로의 죽음을 겪고 그때와 같은 일을 겪지 않기 위해 그의 유언을 기억하며 꾸준히 단련해온 끝에 이제는 쿄주로의 날밑을 달고 싸우게 된 단순히 육체적인 강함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때보다 더 강해져서 남들을 지키고자 하는 탄지로의 힘에 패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에서 추가된 아카자가 사양전신에 목이 베이고 바닥에 나침이 녹아버리는 연출은 아카자가 살아오며 추구하던 힘의 방향을 꺾는 게 무엇인지 말하는 장면이라고 해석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탄지로는 왜 아카자에게 정면으로 너의 목을 베겠다고 했을까? 이 부분은 아카자의 과거를 보고 아카자가 비겁한 녀석을 싫어하기 때문에 탄지로가 정면에서 베어서 아카자가 목을 극복한 상태인데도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게 되었다까지 그런 빌드업은 여러분이 다 느끼셨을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대일로 싸우는 건 비겁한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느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카자가 느끼는 비겁함인 거죠. 애초부터 이게 정정당당한 싸움이 아니다. 인간하고 혈귀의 싸움이기도 하고 무한성은 햇빛이 들지 않는 공간이며 아카자는 통금 시간이 없는 유리함을 가지고 있다. 오히려 자신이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느낄 부분이고 그에게 이길 방법은 목을 베는 한 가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목을 어떻게 베는가가 중요 포인트인 거고 탄지로가 정면에서 목을 벤 건 아카자가 느끼는 정정당당함에 해당이 될 수 있다. 그러면 탄지로는 왜 굳이 아카자와 정정당당하게 싸우려 할까? 사실 탄지로는 과거 아카자의 등을 향해 칼을 날린다거나 규타로에게는 약한 척하다가 독을 쓴다거나 하거든요. 그런데 이 시점에서의 아카자는 무한열차에서의 서사 맥락과 탄지로가 가진 시선을 고려해야 하는데 그건 탄지로가 혈귀를 인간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쿄주로를 죽인 아카자는 싸움 도중 그의 신념을 부정하고 모욕하는 말을 하죠. 그래서 탄지로에게는 혈귀와 인간의 싸움을 넘어선 쿄주로가 옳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정면에서 꺾어야 할 동기이자 신념이 있는 셈이고 그걸 증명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 제니츠도 그렇고 반드시 자신의 방식으로 꺾고자 하는 숙적과의 대결인 거죠. 반면에 아카자가 목을 극복하게 되는 건 이와 반대되는 사람 때문인데요. 그건 토미오카 기유입니다. 사실 극장에서 이 부분이 표현되는지 유심히 지켜봤어요. 먼저 이걸 설명하려면 영화에서 생략된 아카자의 과거 이야기에 대한 배경이 필요한데요. 사실 케이조와 코유키가 우물에 독을 마시게 된 진실은 검술도장의 후계자 때문입니다. 그는 몹시 난폭하고 건방진 녀석이었는데 코유키를 좋아하고 있었고 병약한 그녀를 억지로 끌고 나가다가 발작을 일으키자 도망가게 되죠. 이를 발견한 하쿠지 때문에 별 일은 없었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케이조는 빡쳐서 검술도장에 시합을 신청하게 되고 이때 선발로 하쿠지가 나가 아홉 명을 단독으로 쓰러뜨린 뒤 앞으로 소류도장과 코유키에게 상관하지 말라는 약속을 받아내려고 했죠. 그러자 후계자는 성을 내면서 목검이 아닌 진검을 휘두르며 달려듭니다. 하지만 하쿠지는 그가 내리친 칼날을 측면에서 주먹으로 후려쳐 두 동강을 내게 되죠. 그 기술은 아카자가 기유에게 썼던 것과 같은 그의 시그니처 방울깨기라는 이름의 기술이었고 이 기술의 아름다움을 느낀 검술도장 주인은 패배를 인정하며 하쿠지의 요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후 몇 년간 조용했지만 후계자는 좋아하던 코유키와 하쿠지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주변 문하생들의 부채질도 있어서 싸워봤자 질길 뻔하니 우물의 독을 타게 됩니다. 케이조와 코유키가 죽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는 아카자가 비겁한 녀석을 싫어하게 된 배경, 하쿠지가 누구보다 강해져서 지켜주겠다고 코유키에게 이야기한 배경이기도 한데 다시 아카자의 참수 극복 장면으로 돌아가서 아카자가 머리를 이어붙이려는 걸 뒤에서 칼을 던져 막은 것이 토미오카 기유입니다. 정면에서 벤 탄지로와 다르게 뒤에서 공격한 비겁한 행동이었고 혈귀는 목을 베이면 과거의 기억을 차츰 떠올리게 되는데 이때 아카자가 느낀 건 토미오카 기유는 검술도장의 후계자인 셈이죠. 즉 기유는 악역 아닌 악역 역할을 부여받았다. 여기서 아카자의 목이 떨어지며 기유를 또렷이 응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비겁함에는 케이조와 코유키가 죽은 배경이 깔려있기에 아카자는 더 분노할 수밖에 없고 강해져야 한다고 계속 되뇌며 목의 약점을 극복하게 되는 것이죠. 캐릭터의 강한 동기와 분노라는 감정은 원래 정통적으로 각성하게 되는 클리셰입니다. 목 극복과 관련한 설정은 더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고요. 작가는 이런 비유와 상징을 굉장히 잘 씁니다. 검술 도장이라는 설정부터 검을 쓰는 귀살대이고 기유에게 쓰는 방울깨기는 하쿠지와 검술 후계자 간 시합대의 모습이며 마지막 뒤에서 날린 칼은 후계자의 비겁한 독살을 의미하고 있다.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듯 기유는 혈귀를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탄지로와는 다릅니다. 철저하게 배제할 존재로 생각하기에 냉정하고 합리적인 행동을 취했을 뿐이죠. 이렇게 캐릭터 간 차이가 있는 장면이었고 그래서 저는 영화를 볼 때 이 부분을 유심히 봤는데 아카자가 기유를 보는 장면에서 기유의 얼굴을 흐릿하게 표현했더라고요. 원작과는 달라서 이 배경이 반영되지 않았나라고 긴가민가하게 생각했는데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제가 코쿠시보 과거를 표현할 때 이런 연출을 했던 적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확실히 이런 힘을 주려고 했다고 보는 게 맞다 느껴지긴 합니다. 영화 러닝타임상 전원 비하인드 스토리가 다뤄지지 않은 게 아깝긴 한데, 근데 뭐 생략되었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비열함, 욕심 이런 걸 표현하는 것에는 딱히 문제는 없었다. 사소한 것 하나 때문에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 게 인간이니까. 그 외에도 아카자전은 탄지로가 해의 호흡 검사의 완전한 후계자에 가까운 모습을 보인 시점에서 생명과 존엄을 지킬 힘을 갖추게 되었다는 점이 의미가 있는 부분인과 동시에 차이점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아카자 참수 장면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고요. 풀 파워 리뷰로 하려니까 이렇게 하나 설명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서 원래는 무한성 배경부터 파트별 순서대로 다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그냥 하나씩 되는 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쇼츠 채널도 해야 되고 참 쇼츠 별로지만 안 할 수가 없는 게 또 현실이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